야, 홍은채 나 약간 홍은채래.
<laughs> 아, 웃겨서 공부를 할 수가 없잖아.
수아야, 공부해.
아니, 언니 지금부터 할 거야.
홍은솔, 홍솔.
응?
약간 복권 복권 사는
아니면 조금 논란을 만들어. 그래야
<laughs> 그게 무슨 소리야?
느낌으로 채널 구독해주면 나중에 유튜브에
복분자주.
근데 목소리를 나오는 걸로 할까?
유튜브에 아 유, 유퀴즈에 나가면 올려준대. 야, 웃- 웃기면
너, 너의 목소리 출연 정도 되잖아.
야, 목소리 변조해 그냥.
안녕하세요.
아니, 네가 하는 게 아니라 아예 미친놈.
<laughs> 아, 잠깐 안 돼. 나 진짜 진지하게 해야 돼.
아 빨리 공부해, 빨리 공부해.
수학 공부는 한 삼십 분 하고 편집만 한 여섯 시간 하겠는데.
<laughs> 아예 편집 오 분 컷. 조금 홍보를 해야 되나?
아니
<laughs> 저 구독 좀 제발 눌러주세요.
아니 아니면 우리 이거 찍기 전에 릴스
육십사 일의 기적 야수의 심장 한번 공부해볼게요. <laughs> 아, 웃지 말라고. <laughs> 아, 공부하는 것도 보여줘야 되거든.
아, 그만. 아니, 거기를 보여주면 어떡해?
아, 이, 이병헌 선생님의 신텍스.
봤는데.
자, 공부해볼게요.
야, 책이 졸라 깨끗한데.
은솔 욕은 하면 안 되지.
미친 것 같아, 진짜.
<laughs> 언니 그대로 올릴 거라니까?
너도 그대로 올려도 돼?
<laughs> 너는 뭔데? <laughs> 유튜브 채널.
야, 은솔이 한 말 정도는 올려도 돼.
나 육즙이야, 육즙이.
아, 맞다. 이제 제 상황 소개를 해야죠. 자, 구모 <laughs> 오사사. 뒤에 거는 기억도 안 나고요. 구, 국수형 오사사. 자, 제, 제 목, 제 목표는요. 제 목표는 이제 올 삼 등급. 이제 저 부산, 부산 사람이기 때문에 부산대 가야 되거든요. 여러분 구독 좀 제발 해주세요.
재미없는.
아, 공부해야 돼 진짜로.
아,
스토킹 당하면 어떡해.
아, 조용히 해 얘들아.
아야야야, 수학 공부하기 얘들아 다 조용해.
그래, 공부해야 되니까.
아, 진짜, 아, 근데 레알 약간 불쌍하게 나.
아, 그렇게 위에서 찍으면 어떡해.
야, 이거 봐.
아, 빨리 가. 나 이제 공부할 거야.
야, 존나 비.
아, 빨리 빨리 가. 지금 육십사 일 남았는데
개웃기네.
빨리 하라고.
<laughs> 삼 등급까지 한번 올려볼게요. 그 구독 좀 많이 해주시면 제가, 제가 좀 힘이 날 것 같아요.
인성 졸라 터뜨리자. 다른 애들 공부하는 척 지 혼자 유튜브 찍는 소리.
아, 아니야. 너네 다 공부 안 하면서.
야, 논란 구독자 그냥 차라리 그거 할 것 바에는 그냥 인방이라니까.
아, 빨리 조용히 해. 나 진짜 이제 공부한다. 진짜 공부할게.
좀 조금 있으면 미치겠다. 야, 다들 수아를 응원해줘야지. 원래 약간 시기 아, 좀 조용히 해봐봐. 공부 안 돼. 나 지금 오랜만에 마음 잡았잖아. 진짜. 아, 제발. 진짜 요, 요번, 아, 다 끝났어. 이십 분 종쳐, 지금. 어, 아니, 조용히 해, 조용히 해, 조용히 해. 나 공부해야 돼. 말벌 여기 바로 앞에. 아니, 근데 오늘 등교할 때 내 뒤에 말벌 따라와가지고. 나도, 나도, 나도. 아니, 도서관으로 들어오던데. 얼굴 그냥 지나가더라. 씨. 우리 지우는 거 아니야? 네, 고이 때 지훈이가 막 기도 받고 막 하면 보니까 버린 거야. 그냥 혼자 원래.
휴지를 하나도 못 받은 다음에 근데 학교에서 방송하는 거 영상 오늘 벌집 제보했다고 일층 중간마다 다니지 말라는 거야. 내가 진짜 버릇 잡았네? 그 뒤로 벌을 못 잡아 무서워서. 학원장님 더 잘 잤잖아.
지금 공부를 하나도 못했는데 종이 쳐버렸어요. 다음에 만나요. 지금 이동석 가고 있어요. 너무 귀찮아요.
음성 변조 할 거야?
아니, 내 목소리 들어야지.
아, 그래?
명주 보이스.
어.
야, 떨어졌어요.
와. 와.
아, 얼굴 나오잖아. 급식을 요구르트 빵을 보여줘야 돼.
근데 맛있는데 다.
그러니까. 근데 괜찮은데 나름? 아, 근데 밥이 좀 많나? 소스에 비해. 아니.
나는 소스가 너무 많은데?
아니야? 아, 나, 어, 그래. 그냥 너네 다 유튜버 해. <laughs> 자, 뭔가 소스가.
나 일 학년 유튜브 했었어.
진짜? 아, 그거.
근데 진짜 장면 애들하고 장난이야. 근데 조회수 백까지 나왔어, 나.
오. 야, 오,
왜냐면 막 십 초 동안 팬더까지. 십 초짜리 영상.
예빈이도 유튜브 했다고?
어, 했대.
헐. 왠지 제일 안 했을 것 같던데.
<laughs> 산수유 유튜버.
하트, 하트.
응?
하트 모양.
아, 하트 모양이라고?
하트 모양이나 보여줘야지.
잠깐만, 잠깐만. 하트가 맞나? 어, 맞다, 맞다.
여러분을 향한 제 마음이에요 해야지.
여러분 구독해주세요. 음.
아, 김치 양파라 미치.
한국 사람의 김치양.
수아가 편식도 안 하고 진짜 잘 먹거든요.
근데 맛있다.
근데 씨디 한 장도 안 나오나? 상황도 안 찌르겠어.
일단 막판까지 보고 경쟁률 보고 한번.
아, 금요일에?
응. 응.
야, 아니 근데 아니 아까 나 너 공부했어?
응.
이 앞 시간에? 아니 비전이 하나도 없던데?
응. 응, 강의로 강의. 강의. 어, 어, 어.
아, 강의 들었다고? 아니 어쩐지 그 타임랩스 찍고 있는데 그냥 얘가 이러고 있으니까 나 자는 줄 알았어.
응. 야, 더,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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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운데.
올라가 올라가 차 온다. 야, 근데 나는 문교원 될 줄 알았는데 뭔가 화제가 많이 됐잖아.
유튜브로 수익 벌어가지고 우리 택시 좀 태워줘.
벌면 태워줄게. 아, 제발 구독 좀 해주세요.
야, 너무 많이 남았어.
<laughs> 친구들 택시 태워줘야 돼요. <laughs>
너무 근거리다 이거.
왜, 왜?
쓰레기로 나오는 거 아니겠지?
뭐가, 그게 무슨 소리야?
친구, 친구 수입으로 택시 태워달라고 해서.
아, 아니, 무슨.
뭐야, 우리가 돈 모아오라고 한 줄 알았어.
<laughs> 이 다 이제 기여해준, 자기가 기여해준 그게 있기 때문에, 당연히.
아, 오늘 너무 금요일 같다.
그니까 뭔가
레알. 안녕히 계세요. 진짜로, 왜 수요일밖에 안 됐음?
내려오지 말래.
뭐?
이거, <laughs> 너, 너 지금 유튜브에 다 들어간다.
이러지 말래. 뭐야, 왜 이래?
<laughs> 내일 오지 말래.
아, 나 진짜 귀찮아졌나 봐. 이러지 말래.
근데, 근데, 목요일 아깝다, 좀.
아, 왜 아까운데?
이번, 이번 주에 그냥 이렇게 하고.
그냥 조금만 더 참고 월요일 돼.
맞아, 맞아. 참아야 돼, 이거는.
그래, 지금 원서 빨리 써야 되는데.
<laughs> 근데 막상 학교 가면 재밌잖아.
어차피 원서 나 황금 다 했는데.
아.
나 오늘 가서 해야겠다. 나도.
그래도 혹시 모르니까.
나 오늘 이제 엄마 오면 넣을 거야.
<laughs> 어, 왜 엄마랑 같이 웃는 거야?
엄마의